아이고, 잠깐만. 하미, 잠깐만. <clears throat> 기다려 보시게나. 아니, 사례 들렸는데, 아우, 아직, 아까 사례 들린 건데 아직도 이러네. 곤란하구나. 음. 반가미니, 안녕하세요. 빵 굽습니다. 기다려봐. <clears throat> 오늘 최대한 많이 해본다고? 오케이. 고마워. <clears throat> 오늘은 저챗 위주니까 확실히 오래 볼 가능성. <clears throat> 얼음을 가져왔어. 오늘 물 엄청 시원하게 마시고 싶어가지고 물 가져왔어. 정말 엄청 시원하게 먹고 싶어. <clears throat> 기다려. 하고, <coughs> 아, 목 아파. 아니, 사레 들린 게 왜 이렇게 오래가지? 계속 목 아프네. 사레 한번 들렸다고. <clears throat> 아이고, 안녕하세요. 4시간 뒤에 일을 나가야 된다고? 근데 너무 힘들잖아. <coughs> 어떻게 바쁜 일은 언제 그렇게 끝나는 거예요? 바쁜 일은 언제 끝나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이렇게. 됐나? 응, 됐다. <clears throat> 아이고, 다음 주 수요일까지 그렇게 바쁘구나. 그러면은 열심히 일하고 하면 되겠구만. 화이팅! 맞아, 요즘 조금 빨리 오려고. <clears throat> 아니, 잠깐만, 코 좀 풀게. 연사도 열심히 누워서 방송 봐. <laughs> 얼음물 ASMR. 100일 때 일 못 나간다 했다고? 아이고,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laughs> 100일 때 열심히 준비해야겠네. 열심히 준비할게요. 네. <clears throat> 아, 근데 코 풀 때 마이크 끄는 게 어쩔 수 없어. 부끄럽잖아. <coughs> 얼음물에 한국에서 넣으면 물이 비리잖아. <laughs> 보고 싶어? <laughs> 히히. 좋다. 사랑받는 기분이 드는군.
기침이 계속 나, 기침. 살에 한 번 들린 것 때문에 기침이 난다고. <clears throat> 그리고 요즘에 아주 아주 기분이 좋습니다. 이유는 왠지 모르겠는데 요즘 기분이 되게 좋네. 그래가지고 너무 행복한 기분, 느낌이 들어. 편안하고 뭔가 안정된 느낌? 아, 근데 나 왜 이렇게 초코쿠키 같은 거 먹고 싶지? 초코쿠키? 서브웨이 초코쿠키. <clears throat> 나 지금 너무 달달한 게 땡겨. 계속 배가 고파. 그리고 배고프고 불닭볶음면 땡기고. 불닭볶음면 먹을까? 단 거를 막 좋아하진 않는데 땡기는 때가 있어. 가끔씩. 초콜릿이 먹고 싶다거나. 원래 초콜릿을 그렇게 좋아하는 편 아닌데 초콜릿이 먹고 싶을 때 꼭 먹어야 돼. 초콜릿을. 약간 근데 좀 녹은가? <laughs> 그냥 다 먹고 싶구나. <laughs> 먹고 싶을 수도 있지. <laughs> 미국 디저트 먹으면 단 거 못 먹어. 왜? 다 짠맛이 나? <laughs> 짠맛이 많이 나나? 엄청 달아서? 그렇게 달다. 근데 미국 디저트 단 거는 조금 알고 있었는데 그 펀페티라 그러나? 그 약간 <clears throat> 그 마시멜로 잼인가? 무슨 잼인데 마시멜로 잼인 것 같은데 펀페티 그게 진짜 달다는데. 한국이 짱이라고? 뭐 좋아하는데? <laughs> 한국 음식 뭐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이가 실시간으로 썩어가는 느낌 조금 <laughs> 두가 아프기 시작하는 단맛이 있네. 나는 사실 진짜 단 거를 잘 못 먹어. 원래는 달면은 약간 기분이 이상해. 달면. 너무 달고 <laughs> 이 떨어질 것 같이 단 게 좋다고? 잠시만, 단 걸 좋아하는구나. 단 걸 좋아해.
단 거. 아, 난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근데 먹고 싶은 때가 있어가지고 그때는 진짜 많이 먹어. 길거리에서 파는 어묵? 아, 나 그거 진짜 좋아해. 길거리에서 파는 어묵 나 진짜 좋아하는데 나 진짜 거기서 국물 한 500번 마시고 <laughs> 국물 500번 마시고 어묵이랑 간장 같이 해서 팔잖아. 간장 묻혀가지고 먹어야 되잖아. 그거 나 진짜 너무 좋아해. 그치, 많이 없지. 사과잼이랑 휘핑크림 뿌린 와플? 나 사과잼 진짜 좋아해. 와플에 사과잼 진짜 무조건이야, 사과. 너무 좋아. <clears throat> 사과잼 와플, 이게 진짜 국룰이고, 이게 음식이고, <laughs> 이게 디저트다. <laughs> 무조건 사과잼, 무조건. 딸기잼 vs 사과잼 하면 무조건 사과잼이지. 딸기 노노노노노노. 사과잼이지. 근데 나 왜 이 멸치 육수의 노예야? <laughs> 싸울 일은 없다고? 넌 딸기잼 파야? 난 무조건 사과잼. 그치, 그치, 그치. 시나몬. 거기에 무조건 시나몬 조금 뿌려 먹어야지. 이거지. 약간 조금 들어가야 맛있어, 사과잼에. 아, 맛있겠다. 식빵은 딸기잼인데 와플은 사과잼이야? 난 사실 딸기잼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 딸기잼. 근데 약간 딸기잼 고트 하나 있는데, 그, 버터, 쪼만하게 생겨가지고 네모난 거, 그거 반으로 쪼개면은 나오는 딸기잼 알지? 그게 좀 고트인 것 같아, 나는. 딸기잼에서. <laughs> 시나몬 들어가면 바로 음식통에 던져버린다고? <laughs> 아, 조금 들어가면 진짜 풍미가 좋아. 진짜 조금 들어가면 맛있어. 그거 그냥 설탕잼이라고? 딸기는 없어? <coughs> 난 좋은데. 그게 좀 고트야. 그거 그리고 기분이 되게 좋아. 끝까지 뿌려야 돼, 근데. 안 나올 때까지. <laughs> 근데 나는 원래도 잼 종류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그리고 와플 같은 거는 이제 뭔가 많이 들어가면 노맛이라고 요즘에 막 똥카롱, 똥 와플, <laughs> 똥 와플, 뭐 그런 거 있잖아. 이런 것들은 크림 많이 들어가면 오히려 반감을 산다니까? 어, 잼도 조금, 약간 진짜 닿을 듯 말 듯, 거의 와플 구멍 있잖아, 구멍. 거기에 진짜 살짝 들어가는 정도로 그렇게 해야 돼. 다음 주 동생 한국 들어가는데 과자 사러 가야겠다고? 무슨 과자 먹고 싶은데? 나는 과자, 한국 과자에서 제일 좋아하는 거는, 음, 아, 모르겠어. 너무 많아. 근데 과자는 눅눅해야 맛있는데. 뚜레쥬르 딸기잼 맛있다고? 뚜레쥬르 집 앞에 있는데 뚜레쥬르 딸기잼? 근데 나는 케이크가 너무 먹고 싶어. 케이크, 뚜레쥬르 케이크 이쁜 거 많던데. 엄마 손 파이! 나 엄마 손 파이 좋아했는데. 한참 좋아해. 나는 좀, 한 번 좋아하면 진짜 오래 그것만 먹는 타입이라서. 엄마 손 파이 한 번 빠졌을 때가 있었는데, 몇 년 전에. 그때 진짜 과자 하면 엄마 손 파이밖에 안 먹었어. <laughs> 나 하나 빠지면 그것밖에 안 먹어. 빠진 게 음식이 많나, 그래서. 딸기 시루? 아니? 딸기 시루가 뭐야? 시루떡 딸기 맛? 시루 딸기? 딸기 시루? 검색해볼래. 비주얼이 궁금해. 딸기 성심당! 성심당이구나. 오, 케이크인 것처럼 생겼네? 딸기 시루. 이게 떡이지? 떡. 아, 떡이 아니네? 하이니. 아, 시트구나. 빵이구나. 우와, 괜찮다. 너무 먹어보고 싶다. 아, 나 딸기 너무 좋아하거든. 케이크에 올라간 딸기. 딸기 케이크 너무 좋아하고. 근데 초코 맛인 게 조금 아쉽네. 아, 난 초코 맛을 별로 안 좋아하는데. 줄 서야 된다고? 망고시루도 뭔가 있네. 난 생귤시루 이거 맛있을 것 같은데. 무화과. 난 무화과 별로 안 좋아하는데 먹어보고 싶다. 부럽다. 이런 걸 먹어봤구나. 나는 성심당 가본 적 없어. 와, 딸기 설기. 난 딸기 설기 이게 좋다. 화이트 딸기 시루. 이게 너무 좋다, 나는 이게. 나는 초코 맛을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이게 좋네. 없어? 나도 없어. 가보고 싶어. 난 안 그래도 빵이랑 케이크 이런 거 너무 좋아하는데. 완전 빵순이, 케이크순이, <laughs> 케이크순이야. 안녕, 크레페? <gasps> 너무 좋다. 나 크레이프 케이크 진짜 사랑해. 진짜로. 나 크레이프 케이크 좋아해. 우와, 맛있겠다. 와. 나 진짜 크레이프 케이크 진짜 좋아하는데. 그러니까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내가 크레이프 케이크 저번에 원래 스타벅스에서 시켜 먹거든. 근데 요즘 스타벅스에 안 팔더라고, 자꾸. 자꾸 안 팔아. 열받게. 나 사 먹어줄 수 있는데. 그거 7천 얼마나 하지만 사 먹어줄 수 있어. 그 값을 내고 먹어줄 수 있는데 왜 안 파는 거냐고. 그래서 다른 데서 시켰다? 근데 너무 맛없는 거야. <laughs> 너무 맛없는 거야. 그래서 아, 안 된다 이거. 스타벅스에서밖에 못 시킨다 이거. 그래서 아, 빨리 다시 팔았으면 이렇게 생각했어. 만들기 싫다고 파업을 <laughs> 그렇게까지 나에게 만들어주기 싫어. 스크래프가 손이 많이 탄다고? 아니, 우유 맛이 너무 많이 났어. 원래는 우유 맛보다는 약간 그 뭐지? 그 있는데? 그 커스터드 크림 이런 느낌 맛이 나는데, 약간 커스터드 크림 맛이 나는데 왜 우유 맛이 나는 거지? 그래서 좀 크림에 약간 문제가 있나 보다 생각했는데 일단 커스터드 크림 느낌이 난 더 좋으더라고. 먹을 때 거슬리지 않아. 그리고 와, 근데 성심당을 너무 가고 싶다. 아, 근데 사람 너무 많고 그렇다고 하니까 좀 걱정이야. 성심당 같은 데 가는 게. <laughs> 얘 또 시켰는데요? <laughs> 아니 근데 만들 게 없는데? <laughs> 얘네들은 없잖아. 만들지 않잖아. 아이니. 시즌 제품 없을 때 그렇게 안 길다고? 시즌 제품이 뭐야 근데? 난 먹고 싶은 게 근데 <coughs> 요아정? 아니, 요아정 안 먹어봤어. 내가 요거트를 별로 안 좋아해가지고. 근데 요아정 내 동생이 진짜 많이 시켜 먹더라? 그래서 가끔씩 과일을 따로 달라고 하면 주거든. 그럼 과일만 먹어. 요아정에서. <laughs> 망고시로 시즌이야? 아니, 어떻게 그렇게 시즌 잘 알아? 한정 시즌 메뉴 나왔을 때 줄이 길더라. My gosh.
나는 줄 긴 거 완전 극혐이야, 극혐. <laughs> 비싸지 않냐고, 요아정? 요아정 비싸지. 근데 맨날 동생이 자꾸 시켜 먹어, 신기하게. 어디서 돈이 나오는지. 부럽다고. 자꾸 맛있는 걸 시켜 먹더라고, 요아정을. 근데 왜, 야, 뭐, 그런 거 시켜 먹을 때 가족한테 한번 물어보지 않아? 누나 이거 먹을래? 이렇게 <laughs> 엄마 이거 먹을래? 막 이렇게 물어보지 않아? 근데 혼자 시킨다? 혼자! 아, 나도 먹어보고 싶어. 아니, 먹어보고 싶은 거는 요거트 아이스크림이 아니라 나는 과일이긴 하지만, 그치, 비싸서 그렇긴 한데. <laughs> 사춘기? 아, 지나야지, 이제는. <laughs> 이제는 지나야지. <laughs> 성심당은 무조건 줄 서야 된다고? 어떤 시즌에 가도? 그렇다는데? 아, 너무 추가하면 맞아, 2만원 넘어. 근데 추가를 안 하면 오는 게 요거트 아이스크림밖에 없잖아. 마라탕처럼. <laughs> 마라탕 국물밖에 안 오잖아. 네. 길이 길거나 짧거나라고. 아, 그럼 무조건 한 번은 서야 된다는 거네. 아, 나 근데 진짜 줄 서는 거 진짜 극혐이야. 왜냐면 줄 서면은 일단 굉장히 몸이 체력적으로 down down down이 되잖아. 일단 집이 아닌 공간에서 서 있는 것 자체가 체력 고갈 이슈 원인이죠. Oh my god, 안 돼. 줄이 두 블록이나 있더라. 아, 너무 많은데? 대전역점은 안 서도 설 수 있을 때 있다고. 대전역점이 가장 유명하지 않아, 근데? 대전역, 대전의 중심 느낌인데? 줄 못 서? 아, 나도 진짜 줄을 못 서. 놀이기구도 가장 많이 줄 서본 게, 그거야. 프렌치 레볼루션인데, 그거 재밌더라고. 본점 안으로 가야 된다고? 뭐야, 케이크 본점에서밖에 안 판다고? 안 돼! <laughs> 싫어. 이번 롯데리아 미국 1호점 갔다가 욕 오질나게 했다고? 아니, 1호점을 갔어? <laughs> 헐. 1호점에는 어딜 가든 1호점은 레전드로 사람이 많아. 1호점은 다 그래. 어딜 가든, 전 세계 어딜 가든 1호점이 다 그래.
나 진짜 참을성 없어, 진짜. <laughs> 이런 거는. 3시간이나? 아, 난 진짜 에바야. 3시간 진짜 에바야. 나는 놀이기구도 진짜 <laughs> 사람들 다 나가기 직전에 마지막 할 때, 프렌치 레볼루션도 진짜 딱 마지막 해서 진짜 사람 다 빠졌을 때 탄단 말이야. 아이니 이러죠? 여기도 사람 많아야 될 텐데. <laughs> 익룡 코도 참을 수 없다고? 맞아, 진짜 줄줄 흘리고 있어. 거의, 물이야, 물. 디즈니온 가면 무조건이지. 사람 많은 곳을 일단 잘 못 버티고, 일단은 굉장히 기가 빨려, 사람이 많으면. 공간 자체가, 잠깐만. 난 사람이 많으면 일단 굉장히 기가 빨리는 사람이 있고, 난 근데 놀이공원 자체는 좋아해. 놀이공원 자체는 너무 좋아하고, 내가 가장 재미있게 탄 놀이기구는 아직은 티익스프레스가 재밌었던 것 같은데, 티익스프레스랑 프렌치 레볼루션 제일 재밌었다. 놀이공원 좋아. 대인기피증, 아, 솔직히 대인기피증 그런 건 아닌데 그냥 기가 살짝 빨리는 정도야. <laughs> 그냥 아, 조금 힘드네, 약간 좀 시끄럽네, 이 정도? 좀 시끄럽다 이 정도고 딱히 그런 건 아니야. 간이 크다고? <laughs> 근데 진짜 너무 재밌어. 전화공포증? 아니, 전화공포증 없어. 전화공포를 겪는 사람들이 되게 많다더라고. 근데 나는 없어. 식스플래그가 뭐야? 처음 들어봤어. 전화공포증이 생각보다, 아, 워터파크구나. 와우. 엥? 워터파크도 있는데 놀이공원이구나. 오, 이런 거 좋지. 아, 근데 미끄럼틀은 못탈 것 같아. 미끄럼틀 잘 못 타. 음. 그러네. 약간 그런 느낌이네, 캐리비안. 근데 나는 미끄럼틀 같은 건 진짜 못 타가지고 워터 슬라이드는 안 탈 것 같아. 근데 놀이공원인데 뭐 잔뜩 있네. 재밌는 게. 나는 일단 롤러코스터 너무 좋아해. 근데 롤러코스터가 제일 줄이 긴 거 알지? 그래서 싫어.
전화공포증 얘기를 좀 하자면, 난 전화공포증을 한 번도 겪어본 적이 없는데 생각보다 많은 사람들이 전화공포증을 겪고 있다고 하더라고. 나 깜짝 놀랐어. 그런 게 있는 줄도 몰랐어. 왜냐면 전화하는 게 난 어렵지 않아. 처음 전화번호를 받아도 여보세요? 전화 잘못 거셨어요? <laughs> 맨날 아니 전화 잘못 거는 사람들이 종종 있단 말이지. Hi. 그래서 이게 모르는 번호로 전화가 오면은 좀 당황스럽지만 공포를 느끼진 않아. 모르는 전화 안 받는다고? 나 웬만하면 안 받긴 하는데, 왜냐면 거의 다 스팸이기 때문에. 근데 좀 진짜 뭔가 쎄한 느낌 들 때는 있어. 이게 스팸 아닌 것 같다 하면은 받아. 근데 웬만하면 스팸 전화가 많기 때문에 모르는 전화번호는 그냥 <laughs> 둬. 스팸 전화 인니 목소리 따서 AI 돌려서 목소리 복제한다고? 요즘 보이스 피싱이 난리 났구나. <laughs> 자영업 하면서 받긴 하는데 저는 안 받았다고. 근데 모르는 번호 안 받는 게 좋긴 해. 근데 진짜 웬만하면. 하, 나 근데 난 학생 때 좀 열받았었던 적이 있어. <laughs> 내가 모르는 번호 안 받거든? 그냥 안 받게 설정해놨어. 오지도 않게 전화가 나에게. 근데 학교 쌤이 나한테 전화를 했나봐. 근데 저장이 안 돼 있었던 거야. 그러니까 전화가 온지도 모르지 나는. 알림이 울리지도 않게 해놨으니까 전화가 온지 모르지. <laughs> 그래서 전화 못 받았다? 그런데 갑자기 알림이 우두두둑 뜨길래 전화가 한 5통 왔다는 거야. 같은 사람한테. 그래서 아 진짜 뭐지? 하고 전화 걸어봤는데 갑자기 대짜 가다뜸 대뜸 다짜고짜 화내시면서 야! 너 왜 전화를 안 받아? 그러는 거야.